하실 거죠?
그냥 하나만 하면 안 돼요?
두 개씩 합시다 그럼. Negotiation이에요. 자, 뭐랑 뭐 하실래요? 정연아 빨리 나오고. 뭐 하실래요?
저는 성대모사 이거 <laughs> 할 줄 아는 건 없고 그 동물원에 있는 곰 한번 해볼게요.
기대됩니다.
동물원에 있는 아기 곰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호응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알죠? 되게 짧게 지나가니까 이거 지금 아, 예쁘다. 저 하나밖에 없는데.
그래요?
괜찮나요?
엄마 곰 해주세요. 호응하는 거.
엄마 곰?
엄마 왜 보여?
네,
네, 그냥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네. 예진 언니 해주실래요? 두 가지.
하나만 할게요.
아, 언니 할 줄 아는 거 두 개 해줘요. 하나 뭐 하실 건데요?
그 달려라 하니에 나온 달려라 하니인데 거기 나오는 그 하니.
하니?
그거랑 그 일기예보 같은 거 있잖아요. 현재 시각을 알려주는.
아, 그리고 114.
네.
아니, 그러니까 114랑 그 하니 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하니.
나의 이 나쁜 기집애.
114.
114 해드릴게요.
114가
B 아 아.
사랑합니다, 고객님. 아,
고객님 톤이 더 높아야지. 그거는 무섭다 무서워. 114 계속 이렇게 얘기하면 사랑합니다 고객님.
아, 그런가?
사랑해요, 고객님.
아, 죄송합니다. 그 뭐지? 116에 그 시간 알려주는 그거.
시간 삐 그거.
지금 시각은 6시 30분 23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정호경 사모님.
사모님.
뭐 해주실 건가요?
꿀순이!
두 개는 하셔야 돼요.
고은애.
저는 그 저기 달려라니에 나오는 홍두표 선생님 와이프 고은애.
홍두깨 부인. 뚱뚱한
아주 짧게 할 거예요.
그거랑?
그거랑 오키.
이지 이지.
오키? 네. 고은애 씨는 먼저 할게요.
불편씨.
오키 할게요. 오키. 아저씨, 코카 하나 드실라우?
첫 번째 거, 첫 번째 거.
무슨?
제가 왜 적었지?
모르겠는데요, 저도. 하나만 해봐요. 아무거나. 뭐 할래요?
안녕 프란체스카에 나오는 <laughs> 그 아줌마 이름을 까먹었는데 <laughs> 혹시 기억?
머리
아, 맞아.
심혜진, 심혜진.
아니 아니요.
오케이.
아,
안성재, 안성재.
견. 아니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견. 나의 사랑하는 견.
와, 대박.